안녕하세요. 1인지식기업TV 권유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항상 잊지 말고 해주세요. 오늘은 영상 편집 앱 블로에 대해서 할 겁니다. 블로 예전에도 했었죠. 근데 다시 하는 이유가 조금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 생겼어요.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쭉 알아보려고 다시 영상을 찍습니다. 바뀐 부분은 모자이크 기능이 생겼고요. 그리고 클립을 이동하는 방식이 조금 달라졌고, 화면 앞을 보시면은 처음 시작이 원래 멋진 비디오가 아래에 있었는데 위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거 헷갈리시는 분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멋진 비디오를 눌러서 우리 영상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상단에 있는 멋진 비디오 누르세요. 여기서 보시면은 전체 사진과 영상이 다 같이 나오죠. 근데 나는 비디오만 찾겠다 그러면은 여기서 비디오를 눌러주시면 돼요. 영상을 이렇게 클릭을 했죠. 그럼 아래로 클립이 정렬이 됐어요. 이게 영상이나 사진을 하나하나를 이제 클립이라고 표현하는데 이렇게 클립이 정렬이 됐고, 사진도 골라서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여기서 정렬을 길게 눌러가지고 자리를 바꾸실 수도 있어요. 오른쪽 상단에 화살표 누를게요. 그리고 16대 9로 그대로 사용할 거니까 이렇게 하시고요. 인스타그램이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1대1로 변경해서 하셔도 됩니다. 체크. 네, 이렇게 클립이 들어왔습니다. 클립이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양손가락을 이용해서 이 클립을 누르고 이렇게 길게 좀 늘려주세요. 사진을 늘릴 때 늘리는 것처럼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걸 늘리는 이유는 파장이 잘 보여야 편집을 하기가 편해요. 사람들이 화면을 보거나 소리로 편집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좀 더 섬세하게는 파장을 보고 편집을 하는 거기 때문에 파장이 잘 보이도록 제가 좀 늘렸습니다. 그리고 해당 클립을 클릭하세요. 네, 아래 부분이 바뀌었죠. 그러면 한번 들어볼까요? 위에 플레이 버튼 눌러볼게요.
추천이, 거기 있으면 편해?
네, 추천이가 제 책상 위에 이렇게 올라가서 제 일을 방해하고 있는 지금 장면인데 NG 장면에서 스탑을 시켰습니다. 그럼 밑에 분할이란 버튼 있죠? 분할을 누를게요. 그리고 이 클립을 잡고 이렇게 밀어도 되는데 그 밑을 누르세요. 빈 공간을 눌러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좀 더 편합니다. 이 클립을 눌렀을 경우는 좀 실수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 밑을 눌러서 이렇게 미세요. 그래서 지금 파장을 보니까 여기서 말을 안 하죠. 여기까지 제가 NG라고 생각을 할게요. 원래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NG까지 가고 그 다음에 이 양쪽에 화살표 있잖아요. 이게 0.1초씩 이렇게 변화가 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가능하죠. 그래서 보시면서 너무 말이 없는 부분까지 쭉 갔어요. 그 다음에 다시 분할을 눌렀습니다. 네, 그럼 지금 보시면은 이 녹색 박스가 이 클립 잘린 부분에 이렇게 설정이 돼 있죠. 중간에 빨간 게 기준선이거든요. 기준선 항상 중간에 있어요. 근데 클립을 이렇게 옮기면 녹색 박스가 이렇게 바뀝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 상태에서 만약에 왼쪽 하단에 삭제를 눌러버리면 NG 장면이 아니고 긴 영상이 잘려버려요. 이거 잘못했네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이게 되돌리기가 있어요. 왼쪽에 있는 이 되돌리기를 눌러서 원래 걸 다시 살렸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기억하세요. 되돌리기 버튼이 있죠. 그런데 나는 이게 NG잖아요. 그래서 기준선을 이 NG 클립에다 갖다 놓으면 이렇게 녹색 박스가 생깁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삭제를 누르세요. 삭제를 눌렀어요. 그러면 이렇게 또 쭉 가다가 우리 꿀잼이 나오는 부분 한번 볼까요?
아저씨, 못 좀 박아달라고요.
제가 우리 꿀잼이랑 그냥 농담을 하면서 노는 장면인데 이 못 좀 박아주세요가 뒤에 계속 나와요. 얘가 대답을 안 해서. 그래서 그 부분을 NG라고 생각하고 자를 거예요. 그럼 제가 이 부분부터 NG라고 생각하고 갖다 놨습니다. 그 다음에 분할을 누르고 적당한 부분에 이제 NG 원래는 다 들어보시면서 하셔야 돼요. 놓고 그리고 아까 화살표 눌러가지고 0.1초씩 왔다 갔다 이렇게 해가지고 딱 알맞은 곳에 놓은 다음에요. 파장을 보시면서 편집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분할을 또 눌렀어요. 이번에도 이렇게 NG 쪽에 녹색 박스가 가 있죠. 근데 가끔은 내가 원하는 곳, 잘라야 되는 곳이 D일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삭제를 누르시면은 D를 삭제해야 되는데 이게 중간에 있는 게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녹색 박스가 정확한 위치에 있을 때 삭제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 저는 이 중간 걸 날린다고 생각하고 삭제를 눌렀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지금 현재 가운데 있는 영상이 이 이전 클립 앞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여기 보면 왼쪽으로 이동이라고 있죠. 뿅 하고 이동하면은 이렇게 아까 잘려진 사이로 들어갔어요. 우리 꿀잼이 나오다가 다시 추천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되죠. 근데 저는 사용을 안 할 거니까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갖다 놓으셔도 되고, 이 상태에서 되돌리기를 누르셔서 다시 원래대로 가면 됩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영상이나 사진을 더 추가하고 싶으면 이렇게 플러스 버튼, 여기 보이시죠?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더 추가도 하실 수도 있어요. 사진이나 영상 추가. 전 안 하기 때문에 다시 되돌아갈게요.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꿀재미가 너무 머니까 크기 변경을 한번 해볼까요? 밑에 아래쪽에 크기 변경 이걸 누르셔서 이것도 손가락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크기 변경을 해주시면은 위치 변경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세로 반점 오른쪽 왼쪽 해보시면 되고요. 저 완료를 눌렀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크게 있다가 다시 작아지겠죠? 그렇죠? 이게 왜냐면 화면이 앞에 이 클립만 크게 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시간 범위, 배경 이런 건 해보시면 되고, 배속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빨리 하는 거, 보정도 밝기 같은 거 보정할 수 있고, 필터도 가능합니다. 복제 같은 거 누르시면 이 클립을 똑같이 복제해서 뒤에 붙여요. 네, 그런 기능이 있어요. 다시 되돌리기 위해서 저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습니다. 오디오, 중간에 오디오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이 소리가, 영상의 소리가 너무 작을 경우에 이게 좀 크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크게 한 다음에 손을 떼면은 플레이가 자동으로 돼요. 네.
아, 이 아저씨 집에 와가지고 뭐야.
누르고 기본, 저는 그냥 기본값으로, 저는 이렇게 기본값으로 놔두겠습니다. 완료하고 나갈게요. 나머지 것들은 다 한번 해보십시오. 그 다음 여기서 완료하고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NG 편집이 다 끝났어요. 근데 클립과 클립 사이에 이렇게 점이 하나씩 보이죠? 네모난 박스에 점 하나 있는 거 있어요. 이렇게 얘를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면 전환 효과를 어떤 걸로 하느냐예요. 여기 보시면 dissolve,
어머.
클릭만 하면 자동으로 얘가 적용이 돼서 보여줘요. 페이드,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페이드 같은 경우는 살짝 사라졌다 다시 나타나는 거고요. dissolve는 두 영상을 겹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영상 편집 용어입니다. 그래픽은 어떤 분들은 묶여 있어요. 이거 돈 주고 사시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묶여 있어요. 그럼 그래픽에 재밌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어머.
이런 거.
어머.
네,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머.
이걸로 하고 완료를 눌렀습니다. 그럼 모양이 좀 바뀌었죠. 얘는 이렇게 설정이 돼 있다. 이렇게 모양이 좀 바뀌었습니다. 다시 앞으로 좀 갈게요. 이걸 앞으로 보내고 뒤로 이렇게 밀 때 영상이 길 경우에는 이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밀기가 좀 불편해요. 손으로 밀 때도 영상을 클립을 통해서 미는 게 아니고 밑에 빈 공간을 이렇게 밀어주시면 좀 더 편합니다. 아까 화살표 0.1초씩 변하는 거 바로 위에 또 화살표가 있죠. 그러면은 클립 끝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클립 잘려진 끝으로 하나씩 이렇게 보내줍니다. 얘도 급할 때는 한번 이용하시면, 영상이 너무 길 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NG가 난 부분을 다 잘라냈어요. 그리고 중간에 화면 전환까지 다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장 기본 설명을 좀 할게요. 아래쪽에 보시면 오디오, 모션 스티커, 글자, PIP, 필터. 이게 메인 메뉴라고 생각하세요. 메인 메뉴에, 그럼 오디오라는 메인 메뉴의 옆에 서브 메뉴가 있죠. 배경음악, 효과음, 목소리, 오디오에 관련된 것들이죠. 모션 스티커 한번 눌러볼게요. 스티커, 라벨, 템플릿, 이게 서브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글자에는 글자 자막, PIP에는 이미지, GIF, 필터에는 필터 보정, 이번에 새로 생긴 모자이크 기능. 이 모자이크 기능은 굉장히 필요했던 기능인데 이번 업데이트가 됐죠.
그러면은 오디오 한번 볼게요. 전 배경음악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배경음악 클릭. 크리스마스 음악도 있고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보면은 이건 다 다운받아서 들어보셔야 됩니다. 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는 이런 메모리 4라는 음악을 사용을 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블로 라이브러리가 녹색으로 돼 있죠. 근데 옆에 내 음원이라고 있어요. 내 음원을 눌렀더니 밑에가 이렇게 변화가 됐죠. 내 스마트폰에 있는 음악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내 스마트폰에는 저작권에 위배되는 음악들이 있어요. 다른 데 이렇게 사용할 수 없는, 나 혼자만 들어야 되는 음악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막 사용을 했어요. 그러면 그러고 나서 유튜브에 올렸어요. 그럼 저작권 침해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내 음원, 내 스마트폰에 있는 음원을 사용하지 않아요. 내 스마트폰에 있으면 내가 돈 주고 산 건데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혼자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한테 배포하시면 절대 안 되는 음악입니다. 네, 블로 라이브러리로 다시 갔습니다. 그 해당 음악에 가셔서 메모리 돼 있죠? 네, 이걸 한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있는 체크 누를게요. 음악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나는 음악을 맨 처음부터 넣고 싶지 않다 라고 생각되시면은 예전에는 음악 클립을 길게 눌러서 했는데 지금 바뀌었어요. 그 앞에 화살표 있죠? 양쪽 화살표 동그라미, 걔를 눌러서 밀어주시면 돼요. 얘는 음악 자체가 너무 기니까 밀어지지가 않네요. 그럼 얘를 좀 줄여볼게요. 이렇게 줄인 다음에 한번 밀어볼게요. 다시 이렇게 밀어주실 수 있습니다. 음악을 줄이는 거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음악을 제 마음대로 그냥 줄여버렸네요. 이 화살표 있죠? 이 화살표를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가면은 음악이 뒤에 더 있다면 더 늘어납니다. 근데 음악이 뒤에 없다면 안 늘어나겠죠? 음악의 볼륨은 보통 좀 크기 때문에 제 원래 있는 영상보다 좀 작아야겠죠? 저는 한 10까지 줄였어요. 생각보다는 많이 줄여야지 좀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완료를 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조금 음악이 커지는 부분 한번 들어볼까요?
뭐야 도대체? 응?
큰 부분하고 제 목소리랑 잘 맞을 것 같네요. 여기도 똑같아요. 분할 눌러서 그냥 자르셔도 되고요. 밑에 볼륨 눌러서 크기 조절. 페이드라는 거는 음악 같은 경우는 음악이 처음부터 빵 하고 크게 나오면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페이드를 해주면 맨 앞부분, 클립의 맨 앞부분이 점점 크게 부드럽게 크게 되는 거고요.
주찬이
제일 끝부분이 제일 이렇게 부드럽게 작게 되는 거예요.
주무세요 이제.
그냥 누르기만 하면 앞으로 뒤로 해가지고 플레이를 잠깐 시켜줍니다. 그래서 저는 앞뒤로 해가지고 완료를 눌렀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 됐다고 생각하고 저도 완료를 또 눌렀습니다.
효과음은 눌러서 원하시는 거 똑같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소리 같은 경우는 내 목소리를 편집을 하면서 넣으실 수 있어요. 나레이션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모션 스티커 한번 보겠습니다. 모션 스티커, 스티커, 라벨, 템플릿이 있네요. 스티커 한번 볼까요? 스티커는 이런 귀여운 것들 그냥 원하시면 하나 눌러가지고 이런 거 눌러가지고 이렇게 조정하시면 돼요. 어려운 건 아니죠? 체크하고 나갔더니 뭐 애니메이션, 순서, 가로, 반전, 복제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해보시면 됩니다. 완료하고 나갈게요. 아까 음악도 마찬가지고 이런 모션 스티커나 뭐 글자나 모든 것들은 기준선을 기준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기준선이 맨 앞에 있으면은 걸로 들어가고요. 중간 정도에 있으면은 중간에 거기서부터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제가 중간에 기준선을 놔뒀기 때문에 맨 앞에서부터는 안 들어가다가 중간 정도부터 나오죠. 네, 그 다음 라벨 볼까요? 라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든 라벨 안쪽에 보시면은 두 번 탭하기가 다 써 있어요. 저는 이런 거 했어요. 근데 두 번 탭하기가 뭘까요? 두 번을 탭해 볼게요. 그러니까 두 번을 탁탁 클릭하는 거죠. 글자를 쓸 수 있게 돼 있네요. 그럼 저는 추천이, 이 고양이 이름이 추천이에요. 그 다음 오른쪽에서 체크할게요. 그 다음에 위치를 이렇게 옮겨봤습니다. 화면에 있는 거 그대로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위치를 이렇게 옮겼고 밑에 보시면은 글자, 폰트, 색상 뭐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이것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완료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템플릿도 한번 해볼까요? 템플릿은 뭐냐면요. 눌러볼게요. 갑자기 하늘에서 이렇게 움직여보면 하늘에서 막 하트가 떨어지죠? 나는 이 하트 말고 다른 건 없을까요? 보시면은 아래 템플릿이라고 또 이거 있어요. 눌러보세요. 그러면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전 이걸로 해놓고 완료할게요.
추천이 배달. 이 왜?
그리고 스탑을 좀 누를게요. 맨 앞부분부터 하고 싶으시면은 다시 이 동그라미 있죠? 얘를 눌러서 앞으로 보내겠습니다. 편해지긴 했네요. 얘로 인해서 좀 더 편해지긴 했네요. 그 다음에 완료를 눌렀어요. 그리고 이제 글자입니다. 글자면 글자와 자막이 뭐가 다르냐면 글자는 이런 것들 나와요. 이런 것들 눈으로 그냥 보세요. 그 다음에 자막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laughs> 예, 밑에 이렇게 백그라운드가 있는 것들인데 저는 자막을 잘 사용을 안 하는 게 자막을 사용을 하면 이게 텍스트가 좀 작은데 크기 조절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막 사용은 전 잘 안 하는 편이고요. 글자를 사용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까만색 테두리가 있는 외곽선이 있는 걸 사용할게요. 클릭하고 얘도 text here라고 써있는 이거를 손가락으로 두 번 탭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잊지 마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글 쓸 수 있는 게 나오죠. 그러면 지운 다음에 추천이 또 이렇게 <laughs> 쓸게요. 특별히 할 말이 없네요. 추천이 귀엽다라고 쓸게요. 귀엽다. 네. 그 다음에 체크를 제가 눌러서 나갔어요. 그러면은 요만큼만 이게 나오잖아요. 그럼 화살표를 눌러서 이렇게 뒤로 밀어주면은 더 뒤에까지 나오겠죠. 이건 꿀잼이니까 안 되고 여기 추천이 요만큼까지 나오겠죠. 이렇게 글자가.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중요한 게 폰트도 바꾸실 수 있고요. 옆에 스타일이 중요해요. 여기서는 귀엽다 이 글자를 세 가지를 다 바꿀 수도 있고요. 글자를 하나씩 하나씩 녹색, 이렇게 녹색이 되도록 바꿀 수도 있습니다. 한꺼번에 바꾸시려면은 맨 앞에 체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녹색이 전체가 다 됐을 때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꿔주실 수 있어요. 밑에 탭을 한 번씩 이렇게 해주세요. 눌러보시면 글자가 바뀝니다. 만약에 빨간색인데 외곽선이 검은색이 좀 불편하다. 그럼 외곽선 색깔을 좀 바꿔주시면 되겠죠. 외곽선 비율도 한번 볼까요? 외곽선 비율을 조금 줄여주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됩니다. 색깔 다른 거 하고 싶으시면 옆에 플러스 눌러서 변경시키셔도 되겠죠. 그림자, 폰트 비율 이건 다 해보시면 됩니다. 체크하고 나갈게요. 네, 이렇게 됐죠. 중간에 글자를 또 바꾸고 싶으시면 여기서부터 다른 글자를 하고 싶다. 그런데 이 폰트와 이 느낌을 그대로 스타일을 갖고 가고 싶다 그러시면 분할을 누르세요. 그럼 갑자기 나갔어요. 그러면 약간 옮겨 볼게요. 그러면 여기 선이 하나 보이죠? 그럼 두 개가 분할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 클립을 클릭할게요. 여기서 글자를 변경시키겠습니다. 밑에 글자라는 버튼 있죠? 눌렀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예쁘다. 제가 이렇게 할 말이 이렇게 많지가 않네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체크를 눌렀어요. 그럼 똑같은 스타일의 글자만 바꿨죠? 완료하고 나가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플레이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귀엽다가 있다가 예쁘다로 변하죠.
추천이 배짤. 이 왜?
이렇게 똑같은 스타일을 변경하고 싶으시면 하나를 한 다음에 클립을 잘라요. 그 다음에 그 자른 클립을 클릭하셔서 글자를 바꾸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막도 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PIP 한번 볼까요? 눌렀습니다. PIP. 그러면은 이 PIP가 뭐냐면 picture in picture예요. 그래서 뉴스 같은 데 보면 앵커가 얘기하고 있으면 왼쪽에 어떤 사건에 대한 사진이 뜨잖아요. 그게 바로 PIP라고 하거든요. 그런 기능입니다. 그러면 영상이 되면 좋겠는데 블로에서는 이미지, 사진하고 GIF밖에 안 돼요. 이미지로 한번 해볼까요? 제 사진 아무거나 하나 올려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런 그냥 아무거나 올렸어요. 제 사진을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동을 하고 좀 줄일게요. 네, 이렇게 올리실 수 있고요. 다른 기능들도 앞에서 다 설명했으니까 똑같습니다. 완료를 눌렀어요. 그 다음에 필터 한번 볼게요. 필터 한번 눌러보시면 필터를 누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필터를 한 번 더 눌러서 다른 필터 적용이 가능해요. 저는 로드 3 뭐 이런 것도 괜찮네요. 네, 완료하고 나가면 됩니다. 제가 나갈게요. 그러면 로드 3이 적용이 됐습니다. 처음부터 적용하고 싶다 그러면 똑같죠? 클릭해서 이 앞에 동그라미 눌러서 처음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제일 끝까지 적용이 안 됐으면 얘도 화살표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완료. 네, 그 다음에 보정. 보정은 밝기 조정 같은 거 돼요. 그냥 누른 상태에서 맨 아래 보정을 다시 한번 누를게요. 그럼 밝기, 뭐 대조 이런 거 해가지고 다 하나하나 수동으로도 다 가능합니다. 완료하고 나가겠습니다. 모자이크 한번 볼까요? 모자이크 우리 추천이 얼굴 모자이크 처리를 한번 해볼게요. 절대 귀여워서 모자이크 처리할 일은 없지만, 네, 이렇게 크기를 조정을 했습니다. 그럼 밑에 모자이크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모자이크는 이 입자를 블러처럼 부드럽게 할 수도 있고요. 픽셀로도 할 수 있어요. 화면 보시면 나오죠? 그 다음에 모양 자체를 원으로 할 수도 있고 사각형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저는 보통은 이제 원으로 많이 하니까 원으로 놔두고 픽셀? 픽셀 말고 블러로 놔둘게요. 완료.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보세요. 추천이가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하다가 고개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모자이크도 같이 움직여야 돼요. 그러면 옆에 보시면 부분 설정이라고 보이시죠? 누르세요. 그러면 갑자기 오른쪽에 다이아몬드 모양이 하나 생겼죠. 안에 플러스가 돼 있는 거. 그러면은 자기가 옮기고 싶은데 제일 처음에 움직이기 전에 하나를 클릭을 해줘요. 그 다음에 옮겼을 때 조금 이렇게 옮겼잖아요. 그러면은 이 다이아몬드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얘를 그냥 이렇게 밀어주셔도 됩니다. 화면을 보시고 모자이크 자체를 밀었어요. 그럼 알아서 다이아몬드가 하나 생겼죠. 그리고 또 조금 이제 화면을 보내는데 고개를 또 드네요. 이때 서서히 모자이크를 또 옮겨줄게요. 고개를 또 숨기네요. 이때 또 모자이크 옮겨줄게요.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좀 더 정교하게 하실 거면은 얘가 움직일 때마다 조금 조금씩 옮겨주셔야 돼요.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추천이 배짤. 이 왜?
깨물라 그러지. 이 깨물어봐, 깨물어봐, 깨물어봐. 못된 놈 깨물어봐. 아, 깨물어봐.
지금 모자이크가 계속 움직이죠. 아유, 근데 추천이 얼굴 빗나갔네요. <laughs> 네. 한번 모자이크를 더 옮겨줬어야 됐죠. 이쪽이 한 번 더 움직이네요. 이 상태에서 다시 옮겨줬으니까 다시 키프레임이 생겼습니다. 이런 것들을 일반적으로 이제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서는 키프레임이라고 해요. 그래서 키를 하나씩 줘가지고 프레임을 조금씩 조정한다. 그래서 키프레임이라고 합니다. 네, 완료하고 나가겠습니다. 설명을 다 했는데 여기서 사실 많은 분들이 오디오를 하면서 오디오를 똑같은 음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깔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런데 이 블로에서는 그게 조금 불편하게 돼 있어요. 그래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걸 마지막으로 이제 해보겠습니다. 이 음악은 영상보다 제가 오디오를 다시 클릭했습니다. 지금 메모리 4는 영상보다 길기 때문에 끝까지 알아서 이렇게 깔리잖아요. 근데 영상이 긴 경우에는 음악이 가다가 툭 끊겨요. 일단은 이 음악은 길기 때문에 우리가 샘플로 쓰려면 좀 잘라볼게요. 이렇게 제가 줄였습니다. 완료하고 나갔어요. 이 음악이 가다가 이렇게 끊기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원래 음악이 짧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럴 경우에는 음악 부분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밑에 복제라는 게 있어요. 복제 한번 눌러볼게요. 반응이 없죠. 그쵸? 눈에 보는 건 반응이 없어요. 이게 좀 답답한 부분인데 실제 내 눈에 보이기에는 변화가 없지만 이 영상 그 레이어에 위에 이렇게 엎어져 있는 거예요. 두 음악이 그러니까 두 개가 한꺼번에 지금 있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아실 수 있냐면 이 음악 맨 앞에서 음악 클립을 클릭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 이동 동그란 버튼 있죠? 얘를 이렇게 뒤로 빼보겠습니다. 아래 나타나죠. 그쵸? 메모리 4가 하나 또 나타났잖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음악이 똑같이 겹쳐 나오면 안 되니까 음악을 줄일게요. 뒤에 걸. 복제된 걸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줄여버리면은 지금 안 되죠? 이 공간이 비잖아요. 그럼 얘를 이렇게 밀어서 느낌으로 그냥 맞춰야 돼요. 지금 이게 이 정도, 얘에서 약간 앞부분까지 이 정도네요. 네, 그래서 완료를 눌렀습니다. 아주 거의 완벽하게 맞췄네요. 근데 이게 겹쳐질 경우는 어떤 모양이 되냐면 좀 겹쳐볼게요. 그렇죠. 이렇게 색깔이 좀 더 진하게 돼요. 근데 음악이 겹치면 이상하죠. 그러면 얘를 다시 조금 밀어서 겹치지 않도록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조금 겹쳤네요.
네, 이렇게 해서 거의 겹치지 않도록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뒤에 붙으면 좋겠지만 왜 영상은 뒤에 복제를 하면 뒤에 붙는데 얘는 왜 위에 겹쳐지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거 잘 쓰는 기능이니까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올려보면은 밑에 뭐 스티커나 템플릿, 글자, 자막, 이미지, 그러니까 PIP나 필터 이런 것들이 다 밑에 이렇게 정렬이 돼 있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올려서 보면은 좀 불편하니까 밑에 메인 메뉴를 클릭을 해서 하나하나 보시면 좀 더 편하시겠죠. 그럼 오른쪽 상단에 출력 버튼을 해서 나가겠습니다. 구매를 안 하신 분들은 여기서 뭐 구매를 해라 뭐 어쩌고저쩌고 떠요. 구매를 안 하시면 워터마크가 찍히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구매가 예전에는 뭐 6천 얼마였어요. 그러니까 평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근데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업그레이드 된 버전을 좀 사용을 하려면은 8천 얼마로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평생 회원입니다. 저는 6천 얼마대 사용을 했기 때문에 계속 그냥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 여러분도 한번 사면은 그냥 평생적으로 업데이트 되는 대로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편집 앱 키네마스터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씩 구매를 하거나 1년에 한 번씩 구매를 하게 돼 있어요. 평생 회원이 없는데 이 블로는 저렴한 가격으로 평생 회원이 있으니까 한번 뭐 이 정도는 구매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추출하기를 누르겠습니다. 기기를 잠그거나 블로를 내리지 마세요 라고 써 있습니다. 어떨 때는 제가 이걸 내리고 딴 유튜브를 보거나 유튜브 댓글을 달거나 이러고 있으면은 문제없이 출력이 될 때도 있고요. 어떨 때는 출력이 안 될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안하시면 그냥 이 정도 상태에서 그냥 놔두시고 딴 일을 하시다가 오시면 아까 그 알람이 딱 뜹니다. 네, 이렇게 비디오가 다 출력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페이스북으로 공유하시겠습니까? 버튼도 있고요. 다른 쪽으로 바로 업로드도 가능한데 저는 업로드를 하지 않고 갤러리로 가서 내 영상이 잘 들어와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잘 있네요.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주찬이, 거기 있으면 편해?
네, 모자이크나 텍스트나 뭐 템플릿 이런 것들이 다 잘 들어갔습니다.
엄마 너 화면이
그러면 다시 제가 블로로 돌아왔거든요. 다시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나는 영상을 다 출력을 했는데 여기 오타가 있네 라고 생각되시면은 맨 처음으로 가셔서 맨 아래쪽에 보시면은 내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맨 앞에 게 내 프로젝트겠죠? 최근 프로젝트니까 눌러볼게요. 여기서 다시 불러서 이렇게 편집을 하셔도 됩니다.
쓸데없는 것은 어떻게 좀 지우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더보기라고 있죠. 더보기 누르셔서 여기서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맨 아래쪽에 보면은 뭐 복제, 삭제 이런 버튼들이 있으니까 삭제나 복제를 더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뒤로 해서 나갈게요. 네, 이제 블로 편집 다 끝났습니다. 조금 어렵죠. 사실 블로는 좀 쉬운 편에 속하는데 뭐 키네마스터 이런 것들은 더 복잡하고 어려워요. 키네마스터는 레이어의 개념이 좀 더 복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어렵지만 블로도 계속 기능이 향상되고 있어서 저는 강의할 때 이것으로 강의를 많이 해요. 키네마스터가 궁금하시다는 분들은 또 키네마스터를 가르쳐 드리는데 기본적으로 초기에 진입할 때는 블로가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1인지식기업TV 권유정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도움이 되셨다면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